작두야, 작두야, <laughs> 작두야, <laughs> 작두야. 심바한테 가보자. 심바야, 심바야. 심바 좀 이따 풀어줄게. 심바 좀 이따 풀어줄게. 화장실 가고 싶어? <laughs> 기다려. 날라야. 야, 주제사리 좀 봐라, 날라야. 어? 어째 논에 푹 빠져가지고. 가봐, 작두한테 가봐. 어. 작두한테 가봐. 아유, 우리 심바가 훨씬 크구나. 작두야, 너 왜, 외손주다야, 외손주. 어? 얘가 외손주야. 잠깐만. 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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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의 아들이니까 딸, 손주, 증손주. 왜 증손주인가? 아우, 헷갈려. 아, 모르겠다. 잘 놀아. 어. 야, 너 장독에 오줌 싸면 안 된다. 아유, 저 녀석 저거 참. 야, 다리 들고 오줌 싸네? 야, 그것도. 야, 많이 컸다, 이제. 응, 많이 컸어. 놀고 있어. 놀고 있어. 저기 저 옆집에 가지 말고. 어, 작두 자기 밥 이렇게 입 댄다고. <laughs> 아, 너 밥은 입 대면 안 돼? 어. <laughs> 아유, 똑똑해라. 아유, 자기 밥 입 댄다고. 너 근데 밥에 뭐가 섞여 있는 거야? 특이한 게 섞여 있네? 음. 아, 얘, 쟤, 저게, 너 왜 할머니, 왜 증조 할머니? 할머니, 증조 할머니, 맞아, 증조 할머니. 되게 사나워, 심바. 작두. 엄청 똑똑해, 진짜. 나이가 많아서 그렇지, 엄청 똑똑해. 심바 여기 재밌어? 보라가 없으니까 심심하지? 어? 보라가 없으니까 심심하지? 심바. 자, 다 궁금해요, 지금.
하, 또 바닷가 갔다가 슬슬 올라가 봐야지. 저 심바랑 바다 갑니다. 심바랑 바다 갑니다. 심바야, 바다 가자. 처음 보겠지 바다를? 자, 바다 갑시다. 아이, 신나라. 아유, 보라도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그랬네. 다음에 같이 올까, 심바야? 심바야, 바닷가에 다 왔다. 바닷가에 다 왔다. 보자. 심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바닷가야? 어? 가보자. 뭐가 있나 가보자. 아이고, 풀어놔도 될 것 같은데 또 괜히 에, 또 뭐라 그럴까봐. 심바야, 여기 어디야? 세상에 이렇게 많은 물도 있어. 야, 평생 먹어도 다 못 먹겠다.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보자. 먹어봐. 이리 와봐. 들어와봐. 어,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왜? 좋다. 그치? 응. 자, 저로 가보자. 저쪽으로 가보자. 뭐가 있어? 가보자. 심바 이리 와봐. 이쪽으로 가보자. 자, 가보자. 아, 풀어놓고 싶어. 아, 풀어놓고 싶어. 또 관광객들 뭐라 그럴까봐 뭐 풀어놓겠고. 가자. 자, 가봐. 또 가봐. 이리 와봐. 아니, 이쪽으로 서. 이쪽으로 가봐. <laughs> 좀 빠져봐. 오, 재미없어? 심바 재미없어? 일로 가봐. 더 가봐. 자, 이쪽으로 가보자.
가자. 이쪽으로 가자. 심바 일로 가. 바닷가로 가자. 바닷가로 가자. 이리 가자. 바닷가로 가자. 아이고, 이 자식아. 힘든 데로만 다녀. 어디가? 집에 가고 싶어? 어? 안 돼. 이리 와. 바닷가로 가야지. 바다에 왔으면. 이 모래사장으로만 가, 임마. 어, 심바야. 에이. 바닥 얼마나 좋은데, 여기. 아, 이리로 가자, 이리로 가자. 이리 가자, 이리 가자. 이리, 이리, 이리. 자, 이리 가자. 자, 가봐, 가봐, 가봐. 이리 가봐. 가봐, 이리 가봐. 이리 가봐. 저리 가, 저리 가. 저기 강아지 있다. 어? 심바 저기 강아지 있다. 너보다 나이는 많은 것 같은데 크기는 작다. 계속 너 쳐다보는데, 너 쳐다보는데 계속. 야, 멋있다, 우리 심바. 어, 이리로 가봐. 저리 가봐. 저, 저, 저 친구, 친구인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저, 자, 강아지 보러 가자. 자, 가자. 자, 여기는 반암이라는 어, 해변가인데요. 어, 저희 동네에서 잠깐 나오면 돼요. 가, 가, 가. 가자. 가자. 이려. 이려. 심바야, 이쪽으로 가. 보라 갖다 주게. 조개 껍데기 찾는 거야, 지금? 그래, 찾아볼까? 보라 갖다 줄 거. 어떤 거 갖다 줄까? 보라 어떤 거 갖다 줄까? 저기 있다. 야, 너무 이쁜 거 있다, 보라. 잠깐만. 아, 근데 너무 약해. 어, 부러질 것 같다. 자, 또 가봐. 가봐. 어, 가봐. 가봐. 어, 그리고 보라 갖다 주자. 어, 넣어놨어, 하나. 응. 자, 저기, 저기, 저 강아지 있잖아. 자, 강아지한테 가봐. 자. 제, 제가 지금 꼬리 치고 있어요. 저 조그만 강아지가. 어? 쟤 누구지? 가볼까? <laughs> 반갑대. 반갑대. 심바도 반가워? 이리 와. 되게 이쁘네, 얘. 앞발로 툭 건드려.
야, 여기서 바닷가에서 친구도 만나고, 응? 심바야, 조그만 애기 같다, 야, 쟤는. 아, 오늘 바람도 안 불고 파도도 약하고. 어. 저기 좀 서 있어봐. 야, 저기 좀 서 있어봐, 임마. 여기 좀 서 있어봐. 어, 야, 멋있잖아, 이 구도가. 어, 아, 여기 좀 서 있어봐, 이렇게. 그래. 어, 아, 멋있다. 아, 멋있다. 그래, 그래, 앉아있어. 앉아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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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있어. 여기 앉아있어. 자. 아이고, 이렇게 좋아, 내가. 어? 심바야. 자, 좀 더 와봐. 바다에 물 한 번, 야, 그래서 바다에 한번 더 빠져야지, 한번. 아이, 촌놈아, 촌놈아, 잠깐만. 이렇게 좋은 바다를 남겨놓고. 아이, 아이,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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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알았어. 차에 타, 차에 타, 차에 타, 차에 타. 아이, 이런 촌놈. 어, 바닷가에 좀 빠지기다 그래야지. 아이, 그냥 오자 그래서 왔네요. 아이고. <clears throat> 자, 심바야, 그럼 저 집에 갔다가, 어, 챙겨가지고 집에 가자. 보라한테 가자. 자, 우리 보라줄 조개 여기 있지? 자, 보라줄 조개를 심바가 주웠어요. 놨다가 이따 갖다 줘야지. 착해. 아유, 어떻게 차도 잘 타고, 어? 이렇게 얌전하고 누워있어. 어. 자. 더워? <laughs> 침 질질 흘린다. <laughs> 에어컨 켜놨습니다. 음, 여기는 반암이라는 해안가인데요. 반암. 네. 동네에서 가까워요. 아, 차 타고 잠깐 나오면 있습니다. 가자, 심바. 심바야, 저 바다 좀 봐봐. 나 어렸을 때, 제가 어렸을 때 놀던 곳이에요, 여기가. 아, 밤에 조업 나갔던 배들이 이제 들어오네. 아, 텐트 쪽들도 많이 왔네요. 아, 아이고, 벌써 많이 왔네. 아, 아 저기 들어갔다 그랬다. 심바야, 여기 봐봐. 바다 좀 봐봐. 자, 어렸을 때 여기 수영하고 놀던 것. 네. 심바가 근데 바다에 별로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음... 갈까, 심바? <laughs> 더워 죽겠어? <laughs> 에휴, 너무 이뻐요, 아주 심바. 심바! 심바 너무 이뻐. 착하고. 다른 개들한테 가지도 않고. 가자. 아, 심바 별로 재미없어 하는 것 같아요. 아, 여기인가? 저쪽인가? 예, 여기서 제가 작살질도 많이 했었는데, 어렸을 때는 요 방파제가 없었어요. 아, 저쪽에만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크면서 점점 생겼죠, 여기가. 자, 심바 데리고 들어가겠습니다. 별로 바다를 좋아하는 것 같지 않네요. 심바 가자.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차 타고 가다가 또 졸리면 자요. 아, 그리고 또 일어나서 이렇게 창밖을 보다가 또 졸리면 자요. 너무 이쁘죠, 우리 심바. 자, 이제 보라한테 출발. 예, 출발하자마자 우리 심바는 옆에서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 어, 깼어? 아, 더 자, 더 자. 천천히 갈게. 이 지금 진부령 고개 넘어갈 때 꼬불꼬불해서 멀미할까봐 제가 지금 천천히 가고 있어요. 심바 잘 자. <laughs> 네, 지금 이제 다 왔습니다. 문산에 다 왔는데요. 하자마자 잠이 들어서 <laughs> 계속 이렇게 자요. 어, 아까 차 막혔을 때, 어, 지나가는 차에 개가, 어, 짖어서 한번 깬 거 말고는 계속 잡니다. 아, 이렇게 착할 수가. 이래야 어디 데리고 댕기지, 그죠? 너무 착해 우리 심바. 다음에 보라도 한번 데리고 갔다 올게요. 자, 이따가 이제 실방 때 먹을, 어, 냉동 닭을, 어, 사러 갔다가, 어, 이제 보라하고 이제 상봉을 하겠습니다.
심바 잘 자. 심바야. <laughs> 심바 뭐야? <laughs> 심바야. 장봐 오는 동안 아주 얌전히 있네 우리 심바. 들어갈게. 보라야! 심바 오빠 왔어. 심바 오빠 왔어. 보라야. 아이고 설아야, 이거 다 뜯어놨네. 보라봐 보라봐. <laughs> 번개한테. <laughs> 자, 들어갈게. 자, 심바 내려. 그렇지. 자, 가자. 심바 가자. 보라가 얼마나 보고 싶었을까. 얼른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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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보라야, 오빠 왔어. 야, 인간아, 뭐하다 이제 왔니? 오빠 왔어. 오빠 들어갈게. 뭐야, 빨리 안 열어주고. 아, 심바, 심바 어디가? 이리 와. 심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이리 와. 자, 열어줄게. 기다려. 자, 심바 왔습니다. 심바 왔어요. 심바 인사 안 해? 형들한테? 응? 아빠한테 인사해야지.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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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보라 오빠 어디 갔다 이제 왔어. 너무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자, 이제 알리는 거예요. 심바 오빠가 왔대요. 심바 오빠가 왔대요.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보라야, 어, 나도 보고 싶었어. 어이구, 발! 어, 잠깐, 여기, 어, 여기 찐득이야, 뭐야. 잠깐, 여기 뭐야. 아, 찐득이다. 어, 너희들도 풀어줄게. 야! 이게 보라짓이지, 이거! 아우. 지금 설아가 계속 지금 신발을, 에이, 너 어디 갔다 너, 어? 외박하고 왔냐? 야, 이 자식아. 응? 보라 보기 너 부끄럽지도 않니? 이놈의 새끼야. 어? 어디 갔다 외박을 하고 왔어. 그래서 이러면서, 어? 술 처먹고 개가 되지 말라 그랬지 내가. 그래서 지금, 지금 설아가 <laughs> 아니라고 엄마 대장님 집에 갔다 왔어. 끌려가지고. 그래서 오빠 설아 뭐야, 시어머니? 맞는 거야? 그 말이 맞아? 막 이제 이러면서. 예. 설아가 지금 신발을, 예, 예, 지금 계속 그거 하고 있어요. 어, 천둥이, 아, 아빠도 지금 아빠도 지금, 예, 번개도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야? 번개야. 심바 너 뭘 잘못했는데 자꾸 지금 번개한테 혼나는 거야? 어? 왜? 뭐 잘못했어 얘? 아이고, 뭘 잘못했지? 뭘 잘못한 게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자, 물 좀 뿌려줄게. 날도 더운데. 어, 천둥이 삼촌. 야, 이 새끼들이 이거 아주 난장판을 해놨네. 자, 보라 뽀뽀 뽀뽀. 그렇지. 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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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뿌리자. 자, 물 뿌리자. 천둥아, 어디가? <laughs> 다 도망갔어. <laughs> 설아, 설아, 너 골로 들어갔어? 야, 이게 하루, 하루 이게 비었더니, 야, 이 청소할 게 이렇게 또 많이 생기네. 번개야, 이 물 뿌려주면 시원해. 기다려.
계속 설아는, 예, 아들 어디 가서 뭐하고 왔는지, 음, 계속 걱정이 되는지. 설아, 어? 어떻게 설아가 이렇게 또 많이 밝아졌네? 아유, 심바 걱정 안 해도 돼. 너보다 내가 더 아낄 거야, 아마 심바는. 계속 심바 걱정해요. 심바 뭘 잘못했어요, 번개한테. 아, 그래서 지금 <laughs> 번개가, 에, 계속 그 무언에 있잖아요, 그거. 어, 번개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이고, 번개 이리 와봐. 찐득이가 큰 게 붙어있네. 세상에나 이렇게 큰 게 있어요. 야, 그럼 똥통에 빠져 죽어라. 음, 뭐 잘못한 게 있어. 아, 얘네들 빗질 좀 해주고, 아우, 아, 이 그늘막을 좀 더, 네, 더 진하게 좀 쳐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늘막 치러 갈까? 더우니까 얼음도 핥아 먹네요. 보라 왜 와서 뭐 더 가서 먹어. 천둥이가 잘 먹네. 지붕을 제가, 아, 차광망으로만 약한 것 같아서, 아, 갑바도 한번 쳐봤습니다. 아, 좀 더 시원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야, 왜 이래. 번개만 보면, 번개야, 보라가 뭐 잘못한 거 있어? 번개야, 보라가 뭐 잘못한 거 있어? 보라하고 심바하고 둘이 찍혔구나 아주. 응? 보라도 얼음을 먹습니다. 예, 뭐 찍혔네요 보니까. 아니면 번개가 먹던 걸 얘가 먹었나? 보라 뭘 잘못했는데? <laughs> 참. <clears throat>